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2경주입니다. 1400m 11마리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2번 하이위너 김혜선 기수와 함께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번 하이위너가 선두를 잡는 초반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4번 서부캡틴 이성재 기수와 선두를 뒤쫓습니다. 바깥쪽으로 5번 머제스틱 댄서와 정도윤 기수, 그리고 6번 세라피나와 모준호 기수가 따라 붙었습니다. 2번, 4번, 5번 그리고 6번 선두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뒤에는 1번 백투더 헌터, 3번 자이언트 킹덤 치열하게 자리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7번 원더풀 피버 유현명 기수와 바깥쪽에서 돌아 나오면서 선두권 그룹을 뒤쫓습니다. 선두는 2번 하이위너와 김혜선 기수입니다. 그 뒤를 따르는 말은 4번 서부캡틴, 그리고 6번 세라피나, 안쪽에 5번 머제스틱 댄서와 7번 원더풀 피버가 따르고 있습니다. 여전히 김혜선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2번 하이위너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성재 기수와 4번 서부캡틴, 바깥쪽에서 크게 돌아나오기 시작하는 모준호 기수와 6번 세라피나입니다. 하지만 뒤쪽으로 조금 빠진 모습. 앞쪽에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이제 5번 머제스틱 댄서가 2번 하이위너와 각축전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5번 머제스틱 댄서, 2번 하이위너, 그리고 바깥쪽으로 4번 서부캡틴과 7번 원더풀 피버가 달리고 있습니다. 300m 남은 직선주로입니다. 7번 원더풀 피버 유현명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김혜선 기수와 하이위너와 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7번 원더풀 피버가 조금씩 앞서기 시작합니다. 7번 원더풀 피버, 2번 하이위너, 두 마리의 선두 싸움 계속됩니다. 살짝 앞서는 말은 2번 하이위너 김혜선 기수입니다. 김혜선 기수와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는 2번 하이위너가 조금씩 앞서면서 다섯 번째 경주만에 우승을 차지합니다. 2번 하이위너 그리고 7번 원더풀 피버, 김혜선 기수와 함께한 2번 하이위너가 앞서면서 다섯 번째 경주만에 첫 승을 거둡니다. 2번 하이위너의 우승으로 이번 경주의 위너가 됩니다. 김혜선 기수와 호흡을 맞췄던 2번 하이위너가 1400m 1분 30초 8의 기록으로 결승선을 가장 빠르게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뒤따라오던 7번 원더풀 피버와 유현명 기수가 두 번째로 결승선 통과했고, 그리고 거리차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4번 서부 캡틴, 4번 서부 캡틴이 이성재 기수와 함께